Someone wrote this song before, and I could tell you where it's from. 4736251 to put my mind at ease.
일치입니다, 일치. 그제? 그러면 또 다시 돌아가고 영미 몇 번 했습니까?
저 5번 했습니다.
5번. 아주 좋네. 5번. 5번. 자, 왜 5번 했습니까?
우선 주요 키워드부터 살펴봤는데 지금 많이 나오는 게 잠상하고 강계부였거든요. 그래서 잠상에서 1번, 2번, 강계부는 3번, 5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서 4번은 지우고 들어갔고 그다음에 짧은 선지인 1번, 2번, 3번, 5번 순으로 확인을 했습니다. 본문으로 가서 황첩, 1번에 황첩이 있어서 황첩을 빨리 찾았는데 두 번째 문단 중간에 황첩이 있었고 이제 내용이 틀리다는 걸 확인할 수 없다는 걸 바로 확인을 했고
오, 확인하셨다.
그 다음에 2번에 정부는 잠상을 합법적인 삼상으로 전환시키기 노력하였다라고 돼 있는데 처벌했다고 돼 있지 전환시키려고 노력했다라는 말은 없거든요.
오, 그렇죠. 죄송. 또.
그 다음 3번에 상인들은 송도보다 강계부에서 인삼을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었다. 그것도 확인을 할 수 없었거든요. 강계부에서 살 수는 있었지만 더 싸게 사는 건 아니다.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건너뛰고 5번 중앙정부는 강계부에서 삼상에게 합법적으로 인삼을 판매한 백성이 어느 지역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었다. 이 내용은 두 번째 문단 아래쪽에 이 뒷빈칸 가까운 쪽에 강계부는 세금을 납부한 삼상자 명단을 작성하고 이들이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람과 거래하였는지 파악을 했다라는 내용을 모아 이것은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맞죠? 다음 내용 일치. 정확하죠? 왜냐하면 시험인데. 근데 우리 학생이 조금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. 이 문제에 대해서. 가치 부여를 너무 많이 해주는데, 그것도 시험이 좀 안타깝다, 이런 겁니다. 알겠나? 이 문제를 봤을 때 일치 아닙니까? 일치. 일치는 4개 보기가 쓰레기 보기를 예를 되도록이면은 정답을, 주제와 보완한 정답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 아닙니까? 그럴 때 네가 원칙 다 안 지키네요. 시험 볼 때마다. 모든 것은 네가 이 안에 선지가 있다 아닙니까? 선지가 나타났죠? 어? 그러면 네가 보고 싶다 아닙니까? 보고 싶다면은 이 안에서 아까 잘 하시대. 왜냐하면은 예, 정부는 2번, 5번이 정부 아닙니까? 강계부 하면 또 3, 5가 강계부로 할 거고. 그죠? 그렇다면은 이게 네가 심리적으로 봤을 때 딱 봤을 때 느끼는 거는 다른 것보다도 처음에는 뒷빈칸 하면서 눈을 보는 겁니다. 300년 8기야 하기 때문이다. 이런 이거는 얻다, 얻을 수 있다. 한편. 그런데 그보다 임마 뒷빈칸이 짧다 아닙니까?
엄청난 빈칸을 하나 갖고 있답니다. 삼상 하면서 주어는 삼상은 이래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그리고 주어가 뭐냐면 강계부입니다. 그래서 강계부가 주어로 되어 있는 건 5번하고 니가 아까 이야기했다는 게 3번입니다. 알겠나? 그 강계부는 세금을 납부한 삼상의 명단을 작성하고 이들이 어느 지역이 어떤 사람과 거래하였는지 그리고 거래량 얼마인지 바로 일일이 뭐 했다면 동그라미입니다. 파악. 자, 5번 서술을 보시면 합니다. 파악할 수 있었다 해다 그죠? 입마하고 얄짤없이 빡 하는 것이 니가 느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있죠. 뭐 보고 또 니가 뭐 얼마 거래했는지 이래 나온다는 합법적 인상 판매한 백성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 지금 다 그리고 삼상 그 뒤로 이어간다니까. 알겠나? 그러니까 문맥의 흐름이 5번에서 완벽한 것이 일치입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답은 아주 잘 찾았어요, 지금. 그죠? 잘 찾았네. 조금 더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데서 근본적인 제시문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더욱더 좋겠다. 이게 지금 안 준다니까, 지금. 그죠? 이 안에서 답을 내려고 시험도 애를 쓸 거고. 알겠나? 내가 가르치니 또 이런 거에서 답을 잘 찾아내니까. 일단 5번 잘했습니다. 맞죠?